은혜 받읍시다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식물을 살펴보면 식물에게 주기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식물이 움이 돋고 자라고 꽃이 피고 지는 것을 반복하는 주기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사사기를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삶, 어, 반, 영적 이 삶이 반복된 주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치 식물에게 움이 돋고 꽃이 피고 지고 하는 이런 주기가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삶에도 주기가 있더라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때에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람으로 신앙의 정점에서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때에는 하나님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바닥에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때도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심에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에, 성읍을 점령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열여덟 해 동안 섬기니라. 여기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렇게 또라는 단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을 다 살피지 않아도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이 절 말씀만 보더라도 이스라엘의 이 삶의 영적인 삶에 주기가 있다. 그러므로 이들이 이제 과거에 하나님을 잘 섬기던 그때를 넘어서서 이제 하나님을 망각하고 살아가는 그런 주기를 맞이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을 때 신앙의 최고점에 서서 여호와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공동체, 이스라엘 공동체 위에 평안을 주시고 또 그 공동체가 부흥을 누리게 하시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기한 것이 그 삶이 좀 편안해지면 이제 우리에게 이 편안을 주신 하나님을 더 높이고 더 존중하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았더니 평안이 찾아왔구나 라는 것 때문에 더 힘있게 말씀대로 살아야 될 텐데, 그 생활이 편해지고 삶의 여유가 생기기 시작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의와 타협을 하고 죄를 용납을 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어기기를 쉽게 하는 그런 자리에 내려가게 됩니다. 마치 하나님을 모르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이 가나안 족속들을 닮아가는 그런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이런 영적인 상태가 이런 불신자들과 같은 상태로 바닥을 향해 내려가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다른 민족의 압제 아래 두어 고통을 겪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고통을 주시는 이유는 이들이 미워서가 아니라 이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을 기억하고 신앙의 정점으로 돌아오도록 하나님께서 신앙의 삶으로 그들의 영성을 돌이키기 위해서 고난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실 때 그때도 이 고난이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진노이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진노를 내리셨다라는 것을 쉽게 깨닫지 못합니다. 오히려 이 어려움을 어떻게든 극복해 보려고 자신들의 힘으로 이 어려움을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노력하고 힘쓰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자기들이 가진 모든 능력을 동원해도 해결이 되지 않으면 그때 가서 일이 어떻게 해결될 수 있을까 찾다가 과거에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겼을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께 아뢰어보자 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를 다시 한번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살려달라고 부르짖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마치 기다리셨다라는 듯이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구원의 능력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험하게 하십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기다리셨다라는 듯이 라고 제가 표현을 했지만 실제로 하나님은 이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부르짖어 구해오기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이때만을 기다리고 언제쯤 내가 이들을 회복할 수 있을까? 이들이 언제쯤 회개하고 내가 원하는 자리에 나옴으로 내가 이들에게 은혜를 회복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 주시길 원하시고 복 주시길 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진노하실지라도 진노에 우리를 진노에 그냥 머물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진노를 벗어나고 어쩌, 언제쯤 이들에게 복을 베풀 수 있는 날이 오겠는가 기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평화의 시대를 경험하게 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단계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편안해지면 하나님을 떠났다가 진노가 임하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다가 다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이런 영적인 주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이런 영적 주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이런 영적인 주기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주기가 몇 년 만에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몇 달 만에 찾아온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한 주 안에서도 그 신앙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나님을 뜨겁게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라고 결단했다가 어느 순간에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도 되는 일이 없다라고 어, 세상 연락에 취하고 세상 방법을 취하는 그런 자리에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순수한 믿음을 잃어버리고 어, 하나님 앞에 삶을 잃어버리고 세상과 타협하며 세상이 잘 될 수 있다, 또 이렇게 사는 것이 만족이 아니겠는가, 세상이 하는 이야기들을 그대로 따라가는 그런 자리에 떨어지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셨듯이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됩니다. 어, 내가 왜 이런 고통이 왔는지 알 수 없는데 될 것 같은데 되지 아니하고 어, 고난의 역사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낭패의 자리에 이르게 되고 어, 또 이 낭패의 자리에 이르러서 왜 이럴까라고 고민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 하나님을 찾아야겠다라는 마음을 회복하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이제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하나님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에 회복해 주시면 이제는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어, 하나님 앞에 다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붙들게 되고 경험하는 삶이 무엇인가 하면, 깨닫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일어나 보면 이미 인생이 황혼에 머물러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젊을 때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지 못했던 것을 후회하고 이제라도 내가 남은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지막 신앙의 불꽃을 태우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삶도 귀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가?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청년의 때라는 것은 오늘 내가 신앙생활을 할 때 언제부터 신앙생활을 했든지 간에 신앙생활하는 그때 공백기를 갖지 마라, 하나님을 떠난 시간들을 갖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이 젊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윤재군이 굉장히 젊지 않습니까? 그래도 윤재군이 어느 때가 젊으냐면 내일보다 오늘이 더 젊을 때 맞죠? 그런 것처럼 내일보다 오늘이 우리의 삶이 더 젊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 말씀을 청년의 때 이렇게 해석할 때 우리가 물리적으로 청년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렸을 이때, 내가 내일보다 더 젊을 때, 앞으로 다가올 날보다 더 젊은 이때에 이 은혜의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하나님 섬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신앙으로 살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에 권유하고 있는 오늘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 은혜의 삶에 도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날마다 체험하고 성령과 함께 동행하며 거룩한 성결의 삶을 사는 그런 삶의 주인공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그저 예수 믿었으니까 구원받았으니까 되었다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믿음으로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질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며 거룩하게 은혜롭게 성령 충만하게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내가 그렇게 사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 우리 후손들에게도 이런 삶을 보여줌으로 가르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을 가르친다라는 것이 대단히 어렵죠. 어, 어렵습니다. 신앙을 강제로 주입할 수 없기 때문에 어려운데, 그러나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어, 자녀들이 무엇을 통해서 배우는가? 부모의 삶을 통해서 배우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내가 무장되기만 하면, 그리고 무장된 삶을 보여주면 자녀들이 언젠가 믿음의 반석에 설 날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늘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젊음의 때를 놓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그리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네 인생이 복을 누릴 수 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삶이 복 있는 삶이다 라고 가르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런 패배의 주기를 반복하지 아니하고 어, 역경을 헤치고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 이 신앙의 주기를 맞이하는 것이 우리의 영적인 어, 연약한 인생의 본질이라면 어떻게 하면 이런 어, 역경의 때, 하나님의 진노의 때를 짧게 하고 어, 오히려 이 진노의 때가 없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을까? 첫째는 경고에 민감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할 때 그때 그냥 내버려 두시느냐? 그렇지 않고 진노하셨다라고 이렇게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데, 하나님의 진노의 방법이 무엇이었는가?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심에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을 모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모압을 들어 이스라엘을 치셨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스라엘은 이 일로 말미암아 모압을 통해서 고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는 방법이 이스라엘 가운데 이스라엘을 고통 가운데 들어가게 하심으로 주위 강대국들을 들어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고통 가운데 들어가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진노의 방법입니다. 여기에서 어, 지혜로운 사람과 미련한 사람이 구분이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내 삶이 고통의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 혹여라도 나는 잘 산다라고 살았지만 내게 범죄함이 있지 않는가, 하나님께서 내게 진노하실 만한 일이 없는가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러한 것들이 있다면 즉시로 해결하고 고통의 때를 벗어나고 하나님 부어주시는 새로운 은혜의 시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미련한 사람은 왜 내게 이런 고난이 있는가, 하나님께서 저 사람은 사랑하시고 권사님도 사랑하시고 집사님도 사랑하시고 장로님도 사랑하시고 목사님도 사랑하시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사랑하시지 않는가 한탄하고 원망하고 하면서도 이것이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을 찾도록 진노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진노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 깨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지혜로운 것이 어떤 것이라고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가 하면 여호와를 아는 것이 지혜이다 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인생인지라 늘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결같이 다름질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 진노하실 때 그때 하나님 앞에 속히 깨닫는 지혜가 하나님이 내게 진노하셨구나, 하나님이 내게 하나님께 부르짖으라고 하나님을 찾으라고 사인을 보내시는구나 깨닫고 하나님 앞에 속히 돌아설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압의 침략을 받고 모압의 압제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했는가? 하나님의 경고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열여덟 해를 섬기니라. 어느 동안 깨닫지 못했는가? 일 년, 이 년이 아니라 열여덟 해 동안에 깨닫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깨닫지 못한 채 열여덟 해라는 이 아까운 세월, 하나님 앞에 열여덟 해 동안에 복을 받았으면 얼마나 많은 복을 누리고 그 삶에 기쁨이 충만하고 그 삶에 감사가 얼마나 넘쳤겠습니까? 그리고 더불어 예배를 통하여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얼마나 드러내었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그 세월을 다 고난 가운데 허비해버리고 모압왕에게 조공을 바치며 노예로 십팔 년을 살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혹시 이런 자리에 있지 않는가? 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고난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라고 사인을 주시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내가 어리석게 시간을 낭비하고 인생을 낭비하고 있지 않는가 돌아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긴 것 같지만 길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에도 짧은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광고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어, 이 젊은 어, 청장년이죠. 어, 이 젊은 사람이 에, 얼마나 바쁘게 자기의 삶을 위해서 한 가지 에, 사업만 한 것이 아니라 여러 사업들을 하며 얼마나 바쁘게 살았는가. 그 바쁘게 살 동안에 에, 그래도 목사가 교회 와야지 않느냐라고 할 때는 어, 가야죠라고 대답할 때 그 마음에 내가 좀 어, 안정이 되면 기반을 더 잡으면 그때 갈 수 있는 날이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시간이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것. 그리고 저는 어, 뭐 이 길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인이라고 받아들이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돌아오지 않으니까 이런 고통을 통하여 어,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고 있는데 하나님의 결론을 아시기 때문에 저도 알 수 없지만 우리가 그렇게 믿고 돌아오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함으로 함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 다시 한번 이 일을 통하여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에, 누리며 살기에도 우리의 인생이 짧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허비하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그리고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잘난 척하고 교만하다가 우리의 삶을 복에, 복을 받을 수 있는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는 시기를 놓쳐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일 분 일 초도 하나님을 떠날 수 없고 하나님 주시는 복을 놓칠 수 없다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붙잡혀 사는 복 있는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신앙으로 돌아서고 신앙 안에 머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승리를, 승리의 확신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께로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고통의 열여덟 해를 끝내주셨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구원자를 세우셨는데 왼손잡이 에훗을 세우셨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왼손잡이라고 했는데 이 왼손잡이란 말은 오른손보다 왼손이 더 힘이 센 사람, 그러므로 모든 일을 왼손으로 하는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원문에 보면 오른손이 묶여 있는 사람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오른손이 묶여 있다. 즉 오른손이 묶여 있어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없는 사람, 즉 오늘 우리 쉽게 표현을 하자면 오른손에 장애가 있어 왼손을 쓸 수밖에 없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베냐민이란 말이 오른손의 아들이란 뜻인데 이 말이 어떤 사람들인가? 베냐민 지파는 칼을 잘 쓰는 무사들이 많은 사람들이었고 오른손을 사용하여 칼을 쓰는 그런 지파였습니다. 그 오른손을 사용해서 칼을 빼어서 전쟁에 능한 이런 베냐민 지파 가운데, 이 베냐민의 아들 가운데 오른손을 쓸 수 없는 에훗을 하나님께서 구원자로 세우셔서 이 모압 왕 에글론에게 에글론을 죽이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셨더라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보니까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에훗에 이어서 또 다른 구원자 삼갈을 소개하고 있는데 삼갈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농부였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아주 전쟁의 능력이 탁월하고 그리고 그 신장이 탁월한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 농부 출신의 삼갈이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세워져서 이스라엘을 구원했는데 그가 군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칼을 잡은 것이 아니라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군대를 대적해서 이스라엘을 그들의 손에서 건졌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훗과 삼갈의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왜 많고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에, 오른손에 장애가 있던 에훗, 그리고 전쟁을 알지 못하는 어, 군인이 아닌, 그리고 전장에 뛰어난 사람이 아니었던 이 농부 삼갈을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세우셨을까 라는 의문이 듭니다. 이 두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려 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아무리 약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역경을 승리로 바꾸는 구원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탁월한 사람만, 그럴듯한 사람만, 될 법한 사람만, 떡잎부터 다른 사람만이 아니라 오늘 연약한 자리에 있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구원자로 쓰임받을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 우리를 향한 소망이 있고 위로가 있습니다. 오늘 내가 비록 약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무능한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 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나와 함께 하시기만 하면 내 삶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내 가정을 일으킬 수 있고 우리 주위에 예수 안에 있지 않는 연약한 인생들을 일으킬 수 있는 구원자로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 내 삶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절망하거나 실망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액면 그대로의 모습은 세상에 눌린 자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시대가 얼마나 어려움과 정치권이 대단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과연 이 정치권에서 나라를 위해서 공약을 내걸고 정책을 펼쳐나가는가 의심이 들 정도로 정치의 문외한인 우리가 들을 때도 이게 과연 나라를 위해서 하는가, 표를 위해서 지금 일하고 있는가 의심할 수밖에 없는 정책들이 남발이 되고, 어, 그리고 경제가 지금 아이엠에프 시대 직전에 와 있다라고 하는 이런 어려운 시대, 어, 내가 어떻게 어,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까? 나는 어, 대단한 기업가도 아니고 이런 나라적인 어려움이 오면, 어려움이 오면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지만, 우리가 소시민이고 또 어쩌면 어, 에훗처럼 오른손을 잘 쓸 수 없는 어, 결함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눅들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오른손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만 하면 우리는 아무리 어려운 난관도 뛰어넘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 건짐을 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있기만 하면 이 험악한 세상에서 실패의 사람이 아니라 승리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어렵다 어렵다 하는 이야기들만 들리고 실제로 물가나 모든 것들이 어렵습니다. 복지가 자꾸 줄어들고 물가가 오르고 어, 실제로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삶의 어려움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악해져서 어, 훈훈한 미담이 아니라 악한 이야기들만 들리는 이런 시대를 살고 있는데, 에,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우리가 붙들리면 이 악한 시대에서도 승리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저 사람은 이런 험한 시대에 저렇게 형통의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리고 단 한순간도 근심하고 염려하지 아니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세상이 부러워하는 그런 승리자가 될 수 있는데, 오늘 우리의 삶이 불가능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 가능한 삶이 되고 승리의 삶이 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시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은혜를 누리는 복 있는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를 기억하시고 은혜의 자리에 불러주시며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와 말씀 듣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들려주신 이 말씀을 가슴에 깊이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불완전하고 우리는 약하고 우리는 힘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이 승리의 삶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있도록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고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승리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사랑교회가 날마다 회개하기를 즐겨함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로 이 지역사회에 우뚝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사랑교회 가정가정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환우들 특별한 은혜 더하여 주시되 황동민 성도 위에 하나님 기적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의식이 없는 그에게 찾아가셔서 그의 귀에 하나님께서 일어나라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그 잠들어 있는 삶이 그 몸이 일어날 수 있는, 깨어 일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내 귀에 일어나라고 들려주셨다라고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기회에 기적을 주시고 기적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을 크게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